역시. 어? 안녕하세요. 재민님 진짜 빨리 오셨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내일 휴일이라서 그냥 놀고 있었어요. <laughs> 재민님도 내일 쉬시나요? 오, 막 시골 가셔요? 오, <gasps> 사실 맞아요. 빨간 날 쉬는 게 제일 최고죠. <laughs> 저도 쉬는 날인데 그냥 독고다이? 독고다이요? 뭐죠? 독고다이가 무슨 뜻이에요? 아, <laughs> 맞아요. 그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 부모님이 제일 뭐지? 조상이 정말 제일 잘한 거는 어디 가지도 않고 어디 가지 오지도 않고 그냥 딱 놀러 가는 거라고. 휴일날. 그쵸. 맞아요. 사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뭐 모이는 것도 진짜 조심스럽고. 그쵸. 아, 이거 스텐 진짜 며칠째 안 깨지네, 이게. 지금 이게 3일째 안 깨지나? 그러고 있어요. 오, 랜선으로요? 그럼 줌 이용해서 할 거예요? 우리는 줌 안 할 건데. <laughs> 어, 유튜브 방송은 하지만 줌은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아, 옛날에 이렇게 생방 이렇게 자주는 안 했는데 너무 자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자주 찾아와서 큰일이죠, 이거. <laughs> 랜선도 거리두기. <laughs> 결국은 여러모로 안 하신다는 거군요. 좋아요. 그게 사실 제일 좋아. 제일 마음 편해요. 우리도 사실 그렇거든요. 우리 가족도 안 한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생방 한번 해보니까 너무 재밌죠. <laughs> 재밌어 계속하네? <laughs> 사실 혼자 게임하는 것도 재밌지만 같이 얘기하면서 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물론 저는 고수님들이 다 도와주니까 재밌지만 <laughs> 맨날 일퀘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생방에서. 아, 이거 밀렸네. 아, 밀렸다. 재민님은 이거 뭐 잘 올라갔어요? 순위권? 내 거 지금 몇 등이지? 아, 277. 어, 밀렸어. 헐, 엄청 밀렸다. 헐, 진짜요? 400? 와, 어떻게 그렇게 높지? 와, 대박이다. 400. 저 같은 10은 정말 어디, <clears throat> 10은 어디 쳐다도 못 보겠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밀렸다. 277에서 지금 400 몇 등으로 밀렸어요. 와, 대박. 너무 심하게 밀렸는데? 어, 이겨야 되는데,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이거, 재민님은 지금 뭐예요? 이거? 내가 질 것 같은데. 이건 질 것 같은데. 음, 여기 되게 되게 독특하다. 와, 50, 와, 우와. 거의 그냥 챌린저셨네요, 챌린저. 아, 비교도 안 되네. 그냥 저랑. 그냥 저는 저만 걱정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저는 이거 지금 순위권 안에 유지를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지금 한 500개를 받아야지 그나마 꽃 나눔을 하니까. 오! 오, 세 판 다 이겼어. 와. 그래도 방어는 했네. 다이아로 올라가고 싶긴 한데. 어쨌든 요거 하나는 했으니까 올려놨고. 사실 카드 게임을 하고 싶긴 한데 그 저번에 그때는 생방 할 때긴 했는데 그때는 카드 게임을 <clears throat> 카드게임을 한번 생방으로 한번 해봐도 재밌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못 해봤고 약간 쫄보라서 그때는 좀 못 해봤고 이번에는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다들 뭐 안 오시네? 이분을 보내야 되나? 이제? 보낼 때가 됐나? <laughs> 그러면 왜 카드게임 재밌어요. 남이랑 할 때는 재밌어. 요거 이분 왠지 길드 없음인 거 보니까 나가신 것 같아. 그러면 삭제. 하루 세 판만? 전 그 하루 세 판 말고도 그냥 친구 대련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재밌어요. 진짜. 친구랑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laughs> 아, 근데 사실 이거 친추를 했다가 제가 지금 다른 거 뭐 한다고 한 명을 좀 비워둬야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39명 유지해야 돼서 어 다시 잠깐 지워야 될 수도 있어요. 친구를. 왜냐면 제가 원래 기존에 계시던 분들을 잘 안 지우고 원래는 7일까지 냅뒀는데 지금 제가 솔직히 말하면 부캐를 키우려고 지금 부캐한테 뭐 빌려줘야 돼가지고 제 부캐를 좀 연결시켜놔야 되거든요. 우선 재민님, 그러면은 한번 저랑 한번 카드게임 한번 해보실래요? 잠깐 친추해서. 어때요? 음, 그 괄호까지 쳐야 돼요? 지금 그러면 제가 친추 넣을 테니까 한번 해봐요. 카드 게임 한번 해보고 대신 이거 재민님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영상. <laughs> 아, 그러면 내가 뭐 고르는지 다 보이잖아요. 보면 안 돼요. <laughs> 대신 혼자 하는 게임 느낌 나겠다. 자, 친추가 되면은 저한테 보내주세요. 어, 친구가 됐네? 게임 고고. 안 보신다. 여기 들어오셔야지 할 수 있어요. 됐당. 어, 이거 방송 안 보시고 계시겠죠? <laughs> 내 거 보고 있으면 민망하잖아요. 내가 뭐 고를지 다 알고. 그쵸?
음, 음, 저쪽이 레인저로 가겠네, 네네. 음, 정원님 hi hi. 음, 레인저로 갈 것 같으니까 이거 회피력이 높을 것 같아. 탱커로 내 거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laughs> 그쵸, 폰방 편안하죠? <laughs> 아, 진짜 컴퓨터로 하고 싶었는데 내 걸로는 너무 불편해. 컴퓨터를 사야 되나 봐요. 이번에도 유물로 모으시네. 유물덱으로 가나 이번에도? 난 탱커로 가야지. 음, 요거 와, 얘네 뭐냐 트라이브로 가려나? 아, 왜요? 왜 만기운이야? 왜? 왜 3탱 왜 괜찮았어요? 나 4탱 가려고 했는데? 가지 마요? 어, 이거 근데 왠지 이거 방해하고 싶기도 하고 내 거 가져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땐 이게 낫지 않나? 트라이브 월스 아닌가? 아, 몰라. 탱커 아, 저거 가져갈까? 아! 잘못 눌렀어. 모르고 3인 거 못 봤네. 왠지 이거 가져가실 것 같다. 아니면 이거나. 역시. 아, 왜? <laughs> 어, 1원인 거 보니까 제가 이길 가능성도 높은가 본데요, 정원님? 음, 음, 지금 이거를 높이긴 높여야 될 것 같은데, 호각을 올릴까? 나 이걸 올리는 게 낫겠다, 지금으로선. <laughs> 마이너스 이런 거, <laughs> 뭐야. 아, 이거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방해를 했어야 됐는데, 아. 방해를 했어야 됐는데, 그러면 나는 지금 이게 제일 나아. 이게 제일 나아. 니루로요? 왜? 니루에? 근데 어차피 니루 죽어요, 지금. 왜냐면 <laughs> 탱으로 끝까지 버티는 거지. 여기서 지금 얘가 하면 안 되나? 얘가 공격하면 안 되나? 저 서포터로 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치? 서포터로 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제일 센 게 얘인데 얘를 넣어서 갈 수는 없고. 아, 할 게 없는데? 할 게 없는데? 얘 가져가지 뭐. 아, 낮은 레벨이 3밖에 안 돼서 4 이하가 없으신데.
음. 어, 물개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가져갈게요. 브루투스밖에 없어. 아, 그래요? 왜 시라스 왜? 탱커잖아. 어, 지금 트라이브. 어, 다른 진영 안 되는데. 아, 이거 가져가실 것 같은데, 이거. 서포트이긴 하지만, 나 이게 나은 것 같아. 브루투스로 그냥 쭉 갈래요. 아, 왜냐면 지금 탱커라면서요, 다. 다 탱커에다가 서포터만 넣으면 망하잖아. 음, 탱커가 생각보다 센데, 내 거? 4, 3, 아, 3이 있구나, 지금. 아, 어쨌든 내가 마지막 턴인데, 요거. 아, 몰라. 질 것 같아, 이거. 음, 음. 어, 아, 내가 먼저 시작했구나. 헉, 이거 가져가시겠네, 그러면. 아, 역시. 아, 지금 저 레인저 내가 줬어, 모르고. 아, 졌다. 진짜 이건 졌다. 레인저로 다섯, 레인저로 네 개. 어, 네 개 다 센데? 와, 나 졌다. 이거는 진짜 졌다. <laughs> 가운데서 보호받는 벨린다. 한번 가보지 뭐. 이거 보고 계시진 않겠죠, 설마? 내 거 진영 보면 너무 쉽잖아요. 안 보고 해야 돼. 재민이 이거 보고 계시면 안 되는데. 찍어놔야지. 아! 어, 버틴다. 버티긴 버틴다. 버티긴 버티는데 루시우스가 죽었나? 어, 아우, 아, 안 돼. 루시우스 죽지 마라. 아싸, 아, 아싸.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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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laughs> 서포터한테 졌다. 아, 이거 뭐야, 어떡해. 아, 진짜 아까워. 나만 아까운 건가? 아, 이거 30판이라는 말씀 안 드렸는데? 30판 하실 거 알겠지? <laughs> 그쵸, 아까운 거 맞지? 아, 재민님. <laughs> 아, 진짜. 한 번 더. 3세판이니까 두 판. 자, 두 판 선. 재민이 한 판 더 이길지 안 이길지. 빨리 받아주세요.
음흠. 이거 대련할 때가 제일 재밌는데 재민님 바쁘신가 보네. 못 보시네. 이렇게 하면 그래도 초대가 가고 있나? 왜냐면 이게 궁금했던 게 여기가 안 뜨잖아요. 근데도 가고 있는지 그게 궁금해. 안 가나? 안 가나? 안 가요? 아, 다시 해야 돼? 아, 그래요? 뭐야, 바람 맞은 거예요? <laughs> 나 바람 맞았네. 어? 오복수님 있다. <laughs> 어? 쿠폰 뭐 나왔어요. 맞아요. 그, 아, 물개님 그 쿠폰 나왔는데 그거 못 외웠어요, 당연히. 그거 저는 블로그에다 정리해놓긴 했는데 물개님 블로그 오라고 하면 너무 홍보 같고 <laughs> 아마 카페, 아, 저요? 쿠폰 그거 저 아직 안 뽑았죠, 당연히. 저 아, 뭐 존버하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아직 안 뽑았고요. 그거는 이제 또 이거 설 명절 좀 지나고 다른 거 모으고 나서 해야죠. 아, 그래서 지금 재민님 지금 뭐 빨리 끝내신 거예요? 안 끝내신 거예요? 오복수님도 안 받네. 음, 왠지 갑자기 유리언님한테도 공격하고 싶고. 선생님? 레스펜 한 개 건진 게 어디예요? 진짜 그거 했으면 그거 이번에 저거 나왔겠다. 그 영웅 성장 패키지. 아, 방송 중이세요? 아, 그렇구나. 그럼 꺼줘야지. 어, 지금 오늘 방송하시는 날인가? 금토일 아니셨나? 아, 아이고, 겹쳤네, 모르고. 아, 뭔가 죄송스럽네. 선생님은 또 안 보시는군. 아, 오늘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하시는 거였구나. 되게 죄송하다. 뭔가 되게 찔린다. 시간이 원래 겹치면 좀 예의가 <laughs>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아무도 안 해줘. 정우님 들어와요. 정우님이랑 할래. 하나 보내줘야지. 아, 안 되네. <laughs> 아무도 안 들어와. 카드 대결. 음. 어, 저분도 나가셨네. 재미님도. 음, 할 수 있는 게 없죠. 음. 슬프군. 혼자 놀고 있는 느낌. 음. 어디 있어요? 정훈이 왔어? 안 왔는데? 정훈님 없는데? 이 내 거 혼자나 해야지. 슬프네. <laughs> 우선 나 들어가 버렸어요. 외로우니까 결국 혼자 하잖아요. 결국 나 20번 안 해가지고 이제 <laughs> 참 아니에요. 나 참을성 많지. 기다리는데 계속 존버하잖아요, 나는. <laughs> 그러면 정우님 이거 좀 조언 좀 해봐요. 뭐 가져가지? 뭐 가져가지? 음, 탱커가 낫겠지. 그쵸. 울마스지. 음, 여기서는 사우루스로 쭉 통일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가 약간 와일더스. 근데 저쪽에서 전사를 가져갈 것 같아. 그러면 요거? 요걸 가져가고, 어, 그쵸. 사우루스 저쪽에서 가져가기 전에 가져가는 게 낫죠? 그리고 나한테 다시 돌아올 때는 얘 없을 거고. 전사로 가져가시네. 그러면 나는 추방? 나가세요를 한번 시전해볼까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시전해봐야지.
그쵸. 나가세요. 아, 내가 정우님보다 한 발짝 먼저 시작하네, 자꾸. 음, 그쵸. 사실 질문을 해놓고 내가 알아서 가져가요. 어, 맞아. 그쵸. 닭이죠. 재민님도 안 계시는 거 보니까 아마 이번 턴까지만 정우님이랑 한 판 더 하고. 아, 유물몰빵 왜? 이건 3 이하잖아. 아니구나. 음. 근데 중복되는 거 잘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요거 좀 모아가는 게 낫지. 저거 가져갈 것 같긴 했는데. 진짜. <laughs> 맨날 제가 할 때마다 안 나오더라고요. 중복되는 거. 상대방 쪽만 중복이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음, 뭔가 족쇄? 트라이브밖에 없는데 저쪽? 음, 그쵸. 닭이죠. 저쪽에서 고민한다. 사실 이걸 가져갔어야지 저쪽에서는. 내가 와일더스가 이렇게 많은데. 바보 아니야. 음, 여기서는 요거겠지 당연히. 저 뒷연락 카드 끌렸는데. 음, 사우루스는 필요 없어. 이렇게 하고. 어, 왜요? 왜? 이렇게가 낫잖아. 사우루스가 3밖에 안 되는데? 왜 앵이에요? 나 당황스럽잖아요. 울머스 감열? 왜? 이미 끝났어요. 못 바꿔. 이미 망했고. <laughs> 다시 회피력 좋잖아요.
음, 울깨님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 다시. 덱 배치할 때 이거 정도면 잘 생각한 거지. 타시가 앞인 게 원래 맞는 건데 난 졌다 근데. 우싱. 잉. 몰라. 어쨌든 보상이라도 받았어. 어쨌든 망했네. 망했지만 어쨌든 보상은 받았고. 아까 전에 김혜님 계신가? 방송 안 보고 계신가? 우선 아 근데 왠지 오복수님이랑 겹쳐가지고 좀 민망하니까 오늘은 빨리 종료해야 되겠다. 몰랐죠. 아, 이거 다 받았다. 우선 오늘은 그냥 놀러 온 거니까. <laughs> 정우님. 어? 왜, 아, 아이템을 눌러놨구나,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이건 나중에 해야 되겠다. 우선, 예, 다음번에 또 카드 게임 해야 되겠네. 지금 재미님도 안 보시는 것 같으니까. 정우님. 그리고 다른 분 한 분 더 보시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끼용. 어, 4명이야? 뭐야? 왜 이렇게 4명이야? 갑자기 많아? 우선, 혼자 노는 것 같아서 슬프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